오늘은 전선의 별이라는 보훈문학관에 소장하고 있는 책 중에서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이 책은 제일회 호국 문예 입선 작품집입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국방부에서 발간한 책인데요. 이 책에는 각종 시와 수필과 소설 구구절절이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글들로 꽉 차 있습니다. 우리 분단돼 있고 우리 조국이 대단히 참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있지만은, 그러나 이런 호국문예 작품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들이 나라 사랑하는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는 많은 작품 중에서 특히 노산 이은상님이 쓰신 그 시를 한 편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나라가 어디 있나? 이은상. 나라를 사랑하라. 나라를 지키라기에 나라 인내를 찾아 헤매다가 나라를 찾았네. 나라 있는 데를 알았네. 정든 내 조국 산과 들과 여울져 흐르는 강과 시내 아름다운 국토 속에 나라가 있네. 여기서 같은 핏줄기 타거나 생사 운명을 같이한 내 동포 속에 나라가 있네. 해 뜨고 달지고 꽃 피고 잎지고 조상 태대로 같이 웃고 같이 울고 몇천 년 누려온 내 역사 속에 나라가 있네. 같은 말 같은 글로 뜻을 통하고 같은 풍속 지켜온 살림살이 결의의 문화 전통 속에 나라가 있네. 그리다 다시 보니 바로 눈앞에 오늘 우리들의 현실 속에 날마다의 생활 속에 나라가 있네. 그러나 친구들아, 나라는 결코 그 같은 방정식 속에 있는 것 아닐세. 오늘 나는 나라 있는 데를 찾았네. 나라 사랑하는 사람들, 그들의 가슴 속에 나라가 있네. 나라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가슴 속에 나라가 있네. 내 가슴 속에 나라가 있네. 감사합니다.